운전 선생님.
아, 예.
<laughs> 민증 챙겨야 되나?
왜 챙겨야 돼?
그 경찰 아저씨가 나 검사하면 어떡해? <laughs> 아니, 나 어설퍼서 따라와가지고 왜 민증 좀 보십시오, 보여, 보여주세요 이렇게 하면 헉, 민증 안 주고 한대 이러면 무면허세요?
<laughs> 그쵸.
이렇게 하면 어떡해?
조회할 수 있어, 조회할 수.
아, 그래?
응. 확실히 주차장이 넓으니까 가보자고.
진짜 심. 오케이.
긴장하지 마. 오른쪽 보고 돌려야지.
아.
음, 차 오는지 보고 돌렸어야죠.
불안하신가요?
근데 별로 안 불안해. 원래 불안하면 이거 잡, 잡고 가거든. 별로 안 불안해. 엑셀 좀 밟으세요. 그렇죠. 쭉쭉 가세요.
와, 이거
오른쪽입니다. 오른쪽. 어, 멈추죠. 아, 자, 시작할게요. 브레이크랑 엑셀이랑 헷갈리는 건 아니지?
에이, 그러면 여기까지 못 나왔지. 여기 잉어빵 팔더라.
그게 중요한 거 아니야. 일단 가. 멈춰야 돼요.
네.
여기 돌 때 여기서 초록불이면 멈췄다가 사람 없으면 그냥 초록불일 때도 가도 돼요.
네.
여기서 기본 있지.
아! 나 로드킬을 봤어.
너무 급하다.
아, 나?
너무 너무 급해요. 천천히 해, 천천히.
내 성격이 급한 게 운전에서 나오나 봐. 맞지?
깜빡이도 지시등도 미리 켜고
너 미리 안 키죠?
조용히 해.
<laughs> 땀나. 손에.
손에?
응.
그래서 에어컨 틀어놨어.
그건 네가 더웠을 것 같은데?
아니야. 원래 운전하면 좀 약간 더워지고 사람이.
아, 진짜?
주차 연습부터 해야지. 차를 끌고 나왔는데 주차를 못하면 어떡해? 도로에 세워둘 거야?
아니, 이제 자기 내려! <laughs> 이렇게 해가지고 너랑 바통 터치하는 거지.
혼자선 절대로 운전을 하지 않겠다?
어. 아니, 그걸 위해서 지금 연수를 하는 거지.
그러니까. 천천히 내려서 천천히.
열어주세요. 나 근데 그게 아직 어려워. 오.
입이 반응을 먼저 하면 안 돼요. 다리 반응을 하세요. 다리. 아시겠죠? 음, 사이드 보는 거 맞죠? 음, 이것도 봐주시고 사이드도 봐주시고 다 봐주셔야 돼요.
제가 주차를 진짜 못하거든요.
자, 기다려봐, 기다려봐, 기다려, 기다려, 기다려. 기다릴 거야. 음. 문 열어주세요. 그냥 나갈게요.
<laughs>
자, 세 개 중에 일단 제일 쉬운 가운데부터 넣어봐.
응. 아. 제일 쉬운 가운데 맞아?
어, 가운데. 일단 생각하고 하는 거예요.
네.
그러면요, 보세요.
다시요. 네.
차가 지금 이건 절대 들어갈 수 없는 각이에요.
<laughs>
아시겠죠? 왼쪽으로 가서 앞으로. 잘했어요, 잘했어요.
나 볼래.
굉장히 잘했습니다.
어머, 진짜 잘했네.
<laughs> 첫 주차에 감동받았어. 근데 센터가 제일 쉬워요, 원래.
아씨.
차가 차가 이렇잖아.
응. 응.
갔다가 이렇게 갔다가 또 이렇게 들어오잖아. 그러니까 Y자, Y자로 돈단 말이야. 그치? 아, 내려가. 봐봐. 차가 이렇게 들어왔지?
우와.
근데 여기서 뒤에 걸렸잖아.
어.
이러면 타이어에 안 좋아요.
우와.
잘한다. 그렇지. 뭔가 좀 아쉽다.
왜?
이쪽에서 감점. 비상등 켰나?
켰어.
비상등 오케이. 그리고 들어올 때 이 오른쪽 차량 있었으면 박았어. 내가 이 양 사이드에 있다고 생각하고 하랬잖아. 지금은 없지만. 맞지? 안 그러면 너 주차 실력 안 늘어. 있다 생각하고 해야 돼.
잘했지?
잘했긴 했어.
팔십 점이야?
음. 어?
팔십 점?
저기서 이미 박았으니까 탈락이지.
아, 뭐.
사고 났어.
<laughs> 짜증. 짜증.
모든 코너는 다 똑같아, 알겠지? 그렇게 돌아가는 거야. 커브가 있는데 그런 데만 조심하고. 오케이? 좋았어. 잘하고 있다. 잘한다. 잘한다, 잘한다. 라인 보면서 오른쪽 사이드 미러 보고. 그렇지. 차 있다 생각하고 계속. 아까 처음에 끝냈었는데.
아, 진짜?
어.
아, 나 여기, 여기 운전자 못 내릴 것 같아.
진짜 귀여워.
아, 뭐야? 아, 마이너네.
비슷해. 아, 근데 비슷해. 야, 주차도, 주차도, 주차도 많이 해봐야 돼.
이번에, 이번엔 몇 점이야?
어?
몇 점이야?
비상등 안 켰으니까 오 점 감점. 맞네. 용량 왜 이러냐?
맞지? 귀여워. 기분이 째져. 나는 새삥. 웃어볼게. <laughs>
오늘 주차 완전 말아먹었지.
너 완전 합격했는데 뭔 소리야? 그거 안 킨 것만 감점이야. 나 딴 거는 만점이야.
그랬어.
마지막에 박지도 않았잖아.
내가 만점을 준 거지 그냥.
이게 뭔데?
약 육백 미터 앞 신호위반 및 시속 칠십
아, 제가 들어가 있는 거야.
들어가야 된다. 속았쥬? <laughs>
백종원?
어?
백종원?
속았쥬? 누가 운전하는지 몰랐지?
백종원 아저씨. 맨 찍고 싶은데.
내가 운전하는 척. 그래서 뭐 먹을 거야?
야타족이야?
그래? 아, 너무 이렇게 하면 진짜 가짜 운전인 거 티나지?
어.
가만히 있어야겠다, 이렇게.
킬로미터 단속 구간입니다.
이렇게 연기해야지.
미터 앞 칠십 킬로미터 신호위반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.
누가 그렇게 운전해? 핸들이, 핸들이 왜 이렇게 작아?
<laughs> 아니, 나 어차피 팔만 나와. 과연 누가 운전하고 있을까?
시선부터가 다르잖아.
왜? 뭐 마실 거야?
아이스 아메리카노.
아이스 아메리카노?
있는데, 있는데 테이블을 치워야 돼.
응.
좀 이따 아, 오미자이. 얜 재미없는 아이스 아메리카노.
너 그러다 백만 아이스 아메리카노 너들한테 혼나.
뭐래? 다리 좀 그만 떨어.
넌 다리 좀 고맙고 와.
이제 먼저 다리 뜨거나 다리 떠는 사람 주먹 맞기.
표정 말해, 표정. 에휴. <laughs> 비겁하게 이거 장면 다 날리겠지?
뭐게?
팔꿈치? <laughs>
김도현 턱 팔꿈치 대리.
나갈래? 나갈래?
그래? 사람들 레퍼런스를 검색하는 진정한 남자친구의 자세다.
햇빛도 이렇게 끼고 이렇게 끼고.
이 옷 어때?
예쁜데?
근데 그런 건 미리 얘기해야지, 남자친구랑. 내가 물어보기 전에.
아, 위에 말하면 어깨 이만큼 올라갈까봐.
<laughs>
어깨, 어깨 하루, 어깨랑.
민트색이랑 나, 내 옷이랑 지금 찰떡 아니야? 오케이, 고. 오케이. 감사합니다.
정상회담.
<laughs> 일로 와봐. 오늘 사진 찍어줬으니까 예뻐해야지. <laughs>
나와봐. 응, 귀여워. 뭐 하는데? 혼자 있나? 둘이 있나?
왜 저렇게 동을? 미니미해. 응. 너 예쁘다. 너 좀 예쁘다. 음!
이제 시작해. 우리 사랑해.
아씨.